자, 오늘은 태고 십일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태고의달인 새로운 초고수 이찬영이라고 합니다. 아니.
음색이, 음색이 추가가 됐어요. 많이 없긴 하지만 음색이 추가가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옵션을 여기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걸 수가 있어요. 음. 옛날에는 태고 십까지는 요 음색이 없었기 때문에 왼쪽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옵션을 열었는데, 여기 없어졌기 때문에, 없어졌다기보다는 음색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옵션을 걸도록 살짝 바뀌었습니다. 근데 요번 해금은 조금 특이해요. 어떠냐면은 일 차 해금, 이 차 해금, 삼 차 해금이 있는데, 삼 차 해금이 여러분들이 아시는 어, 하즈레, 어, 이제 우라 체보죠. 이제 삼 차 command 해금이 이제 우라 해금인 거고, 일 차, 이 차를 먼저 해금을 해야 그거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걸 먼저 일단 풀어볼게요. 어, 근데 왜 command 해금하는데 왜 그냥 들어가심? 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는데, 일 차 해금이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요 아소비카타 요 설명서 튜토리얼에서 일 차로 해금을 하게 됩니다. 뭔가 소리가 나나? 잘 모르겠다. 여기에서 요, 요 튜토리얼을 열어서 일 피랑 이 피랑 면을 각각 백 번 이상씩 해서 합계 오백 번을 두드려야 된다고 해요. 요게 일단은 일 차 해금이라니까 한번 해봅시다. 백 번씩 때려야 돼요. 해, 해, 한번 세야 돼. 이 표시가 되나 이거? 어! 방금 번쩍했죠? 효과음이 나왔어요. 됐다 됐다. 어, 야, 신곡 봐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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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해금곡 나왔네요. 일 차 해금곡 뭐 있나 보자. 일단 카미카제 리믹스, 요 S라는 flag가 요번에 풀린 해금곡입니다. 아, 그리고 와스레나그사가 나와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나왔지? 와스레나그사, 카미카제, 그 다음에는 아! 아! 아, 샤이니 스마일. 아, 자, 요게 일 차 command입니다. 자, 샤이니 스마일. 일 차로 풀린 게 샤이니 스마일, 그 다음에 카미카제 리믹스, 그 다음에 와스레나구사, 요렇게 세 곡이 추가가 됐습니다. 아, 사이타마 구렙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태고 십일부터는 결과 화면에 연타수가 나옵니다. 어, 여기서부터 부활 연타예요. 룰렛이 없어지고 또 연타가 나옵니다. 요 개수가 또 랜덤이죠? 야, 안되겠다. 요거 아마 제일 적은 연타수인데, 요게 제일 많은 거는 어, 반찬이 막 수십 가지가 나와가지고 먹기가 되게 빡센 난이도가 있고, 요렇게 적게 나오는 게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태고 신문도 태고 십까지 있었던 어, 태고 신문도 없어진 것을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차 command 해금.
자, 이 차 command 해금, 아, 이 차 하기 전에 일 차 해금 했으니까 어, 저기 전 백십일 곡이라는 말풍선이 추가가 돼 있는 걸, 어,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이제 백십사 곡으로 말풍선이 바뀔 건데, 지금 하는 command는 이제 처음 전원을, 이 기체 전원을 놓고 플레이 세 번, 세 크레딧 안에 command를 입력을 해야 돼요. 만약에 내가 이게 기기를 키고 나서 네 코인째 플레이다. 그러면은, 어, command를 입력을 해도 해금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보도록 하죠. command는 좀 간단한 것 같아요. 이번에는 보세요. 양쪽 치고 열한 번, 그 다음에 여기 열한 번, 그 다음에 가장자리였나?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양쪽 테두리를 치면은 백십사 곡으로 바뀝니다. 아, 뭐야, 너무 너무 틈을 좀 다시 다시. 아니, 어, 바뀌었죠? 자, 백십사 곡이 됐습니다. 여기에서 삼 차 command를 하느냐 마느냐인데, 일단 이 이 차 command가 요거 세 크레딧 안에 전원 키고 나서 세 코인 안에 입력을 해서 요거를 하고, 다음에 삼 차 command 우라를 여기에서 걸게 되면은 하즈레라는 말풍선이 떠요. 요게 우라가 걸린 상태가 되겠습니다. 당시에는 인트로를, 그러니까 이, 이 화면에서 우라를 걸고 들어갔어야 됐어요. 일단은 해금곡이 뭐뭐 들어왔는지 일단 봅시다. 나나이로 하모니 디에스 투 오프닝이죠. 요게 추가가 됐고요. 자, 스크롤 미카 추가됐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얘구나. 자, 야행사육제. 야, 태고 십일 신곡으로 이 차 command 해금곡이 야행사육제, 그 다음에 나나이로 하모니, 그 다음에 스크롤 미카, 이런 식으로 세 곡이 이 차 command 해금곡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서는 아, 태고 십일부터 마마파파 서포트가 추가가 또 됐네요. 태고 십일에 추가된 신기능, 어, 부모님과 아이들이 같이 어울려 놀 수 있는 인싸게임 잘 보세요. 파파마마 서포트 지금도 이제 니지로 하시면 들어가 있는데, 지금 제가 일 피에만 코인을 넣지 않았습니까? 파파마마 서포트 대응곡이다. 그러면은 일 피로도 할 수 있는데 코인을 안 넣어도 부모님이 여기서 어? 어 여기서 같이 쳐줄 수 있어요. 어, one coin으로 두 개를 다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부모님이랑 애들이랑 어, 같이 어, 재밌게 노세요. 어, 가족 한가모 어, 화목하게 잘 가족끼리 같이 잘 노세요 하고 만들어 놓은 새 기능이 되겠습니다. 간단에만 나오는 기능이에요. 그리고 전체 다 되는 게 아니라 요게 왜 서포트가 지원이 되는 곡이 있어요. 그래서 그 지원이 되는 곡을 고르면은 어 이제 엄마 아빠랑 이렇게 할 수 있다. 자, 그리고 간단에서는 결과창이 조금 달라요. 전용, 어, 간단 전용 결과 화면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판정이, 세부 판정이 아무것도 안 나오죠. 그리고 죽어도 무조건 한 곡 더 할 수 있는 아주 아주 쌍 좋은 메리트를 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요게 태고 십일의 간단이다. 아까 이제 command를 우라를 이제 아까 하즈레를 걸었는데 하즈레도 이제 태고 십일에서 처음 나온 기능이다 보니까 대응하는 곡들이 많이 없습니다. 일단은 야와라카 텐샤 요거 십 레, 육 레벨이었는데 지금 십 레벨 돼 있죠. 그 다음에 야행사육제 얘도 우라가 있고 오모테가 당시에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오리지널에 아 요거 삼과 아래입니다. 학교에서 라는 곡인데요. 요거는 우라를 걸면은 노래가 풀 버전이 됩니다. 오 분짜리가 돼요. 여기서부터 개곡 시리즈가 추가가 되는데 얘도 우라가 있습니다. 아마 오모테가 칠이고 우라가 아마 팔인가 그럴 거예요. 요거는 아까 이제 하즈레 걸었으니까 해서 태고 십일에는 요거 네 곡, 딱 네 곡만 어, 우라에 아직 대응을 하고 있어요. 당시에 뭐 여기 북채 선생님 같은 것도 있고 지금의 하즈레가 있는 어, 곡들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의 우라가 이제 예를 들어서 메카데스 우라 있죠? 지금은 고고키친 우라 있죠? 근데 여기서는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린 네 개 말고는 아무것도 대응을 안 해놓은 상태입니다. 아, 이제, 이제 좀 섞이네. 이제 카테고리, 이제 태고 십에서는 정렬했을 때 태고 시-, 레벨 십 중에서도 오리지널 십, 클래식 십, 뭐 제이팝 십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가 됐는데 어, 이제 완전히 생으로 막 섞이네요. 드디어 난이도 서열대로 카테고리 상관없이 난이도 서열대로 이렇게 정렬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태고 십일에서 바로 바꿨네. 맞습니다. 태고 십일에 수정 버전 그 펌웨어가 있어요. 패치용 씨디가 있는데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태고 십일은 이런 식으로 어, 패치용 씨디가 있습니다. 태고 칠이랑 십일이랑 유일하게 있는 게 태고 칠이랑 십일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 패치용 씨디가 있습니다. 자, 이제 신곡을 본격적으로 돌아볼 건데 우라 설명 다 했고 command 해금 다 했고 이제 진짜로 어, 설명하면서 돌 거예요.